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지입니다. 제가 꼴 제가 번개장터에서 산 포쿠인데, 야, 하지마, 하지마.
내가 읽어줄까?
잠깐만요. 나와, 나와. 그 여기 주소여서 제가 이렇게 어, 에이포로 가졌어요. 제가 일단 한번 쿠핑 쿠키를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방금 테이프로 뜯어졌어요. 자, 이거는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뭐지? 아, 이렇게 거꾸로 해가지고 덤이에요 라고 써져있는데, 번개장터에서 산 주, 주소는 안 알려드릴 거고요. 언니가 이거는 그 동물 팬케이크지. 동물 팬케이크고요. 요 보니까 팬더가 나왔어요.
팬더.
자, 이건요 아와아와 젤리인데요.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그 모두 거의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 시켰어요. 이거 원래 나봐 나봐 나봐.
엄청
원래 이거 포쿠 두 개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덤으로 나왔어요. 잠깐만요.
뭐,
자, 나봐.
어, 무대 이런 거 가져가는데 연기.
어?
상자 상자.
자, 그 다음에 할게요.
움직이.
언니가 해줄게요. 자, 이거 제가 이게 콜라거든요. 지금 보시면 콜라예요. 콜라. 콜라 두 개 시켰고요.
귀엽다.
그 다음 포도 세 개 시켰어요. 그 이게 사진이 잘 안 보이는데, 사진이 잘 안 보이는데 이 파랑색 이거 있잖아요. 은색. 이게 다섯 개 시켰는데 소다 맛이에요. 소다 맛. 네, 여기 이제 보이는 관심이.
그래.
자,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제가 이거 알거든요.
젤리.
근데 이거 똥젤리예요. 껌이 검 구미라고 써져 있잖아요. 똥그림에다가. 이게 원래 똥젤리 그 박스예요. 똥젤리 파는 건데 거기서는 안 팔거든요. 근데 그냥 박스로 안에 제가 시킨 것만 주문해 주시, 어, 아, 네, 넣어주신 거예요. 일단 터볼게요.
나 들고 있을까?
어, 보고 있어.
무슨 같은데?
이거 찍어.
얘 똥젤리도 있어?
저 이거, 아니, 똥젤리는 없지만 똥젤리 박스예요. 똥젤리.
똥젤리.
네.
그냥 회사 마스코트가 똥이 아니고.
음. 어, 똥.
마스코트가 똥.
마스크, 마스코트가 똥인데,
마스코트! 똥.
네, 똥젤리도 만들고 막 그런 거예요.
똥젤리도 파나?
네. 쭈쭈젤리도 팔아요. 쭈쭈젤리.
뭔.
그 입술, 입술 모양인데, 그게 체리 맛이 나거든요. 좀 확대해서 찍어주세요.
확대. 어, 내 핸드폰처럼 없거든. 제일 크게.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 테이프가 잘 안 뜯어져서요.
그냥 어, 넘기고 이렇게. 자, 이제 이 나왔는데요. 이 안에
나 처음에 이거 보고 아이엠스타인 줄 알았어.
자, 이게
나 이거 좀 먹게, 잠깐만.
쿠루쿠루
이거 뭔 젤리야?
케키 야상이고요. 쿠루쿠루는 언니가 알아. 근데 케키 야상은 그냥 듣는 것만 했고요.
나 케키야상 이거 언니가 한 면에 내가 뒷면.
쿠루쿠루는 제가 아는 말이에요. 이거는. 아니, 됐어. 제가 그냥 놔둬. 이거 보이면 안 되지. 자, 일단 이거 어 이게 원래 다섯 개인가? 세, 네 개인가 그거 이렇게 네 개 많이 시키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맛없다 해가지고 맛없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두 개만 시켰어요.
맛없는데 두 개 왜 시켰어? 언니 맛없으면 하나만 다 써야지.
두 개.
근데 언니가 맛, 먹어보고 맛있었으면.
필요 없으면 동생 하나 주려고요.
야.
자, 이거 두 개. 고요. 짠.
스시뽀. 스시뽀.
자, 그 다음에 자, 이겁니다. 이거는요, 주물주물 스시점인데, 줄리오 아세요?
맛있겠다.
줄리오? 줄리오님이 이거를 했는데 맛있대요. 후기도 올려주시고.
결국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한 거지.
막 그래가지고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서 맛있다 하니까 이거를
다섯 개, 어, 세 개 샀어?
세 개 샀어요. 세 개. 세 개 샀어요. 자, 그 다음 그것도 제가 시킨 게 있었는데 자, 이거예요.
네. 그럼 초콜릿.
아, 맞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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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켰어. 자, 이게 호레호레 초콜릿이거든요. 호로호로 초콜릿인가?
아, 그것도 기억 못하면 어떡해.
<laughs> 세상에. 모르잖아. 호레호레 초콜릿. 자, 여기 안에 초콜릿 안에 젤리가 들어있는데, 아이고.
젤리. 아, 초콜릿 부사졌겠다.
저, 저.
왜? 응? 설마 그럴 리가. 부서졌으면 절망이고.
잠깐.
왜? 설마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이것은.
다다다다. 이거 부쉈더니 깨졌어요. 어떡해, 이거. 이거 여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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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한 바닥에 있으니까 말이 자꾸 떨리네.
드르르르 드르르.
따뜻한 바닥에 있으니까 이게 녹아버렸어요. 에, 에?
응, 진짜?
어.
진짜 녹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물렁물렁 이게 딱딱한 게 아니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자, 이거 냉장고에 넣겠습니다.
젤리 때문에 그런가? 언니, 이건 가루국들 위에다 놔둬, 그거는.
아, 괜찮아.
잘못하면 지워져.
자, 그 다음. 자, 이거, 이거 맛이 엄청 맛있다고 들어가지고, 저도 맛있게 보였어요, 솔직히.
언니, 나 이거 뒷면 한 번만 봐보면 안 돼. 뒷면 안 봐봤어.
뒷샷 보여드릴게요. 이거 앞샷.
아까.
이렇게. 포도맛, 청포도맛,
메론소다?
소다. What?
메론소다 같은데?
뭐라고요? 이게요, 원래 이거 청포도 맛, 포도 맛, 이거 메론 소다가 아니라 이게 소다 맛인데 지금 그런 거예요.
청포도 맛 소다?
자, 이거는요, 맛있다고 들어가지고 티셔츠.
신기하다. 티셔츠 보이는 거. 아, 이거 그냥 덤불이 있는데 거기에 포도가 달려있는 걸 턱 뜯어서 먹는 거야?
네. 네.
아이고.
초점 안 맞춰지네. 오이티. 제가 곰돌이하고 토끼가 있어요.
저는 가루로 만드는 그런 것만 나가야 돼.
곰돌이, 토끼, 새, 그리고 여우. 다람쥐네요, 다람쥐. 지금 제 초점이 잘 안 맞춰져가지고 초점도 이게 핸드폰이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갑자기 이상한 게 아니라 원래 그러지 않았나?
초점 안 잡혔, 잡혔었어. 그래, 맛있다 해가지고 다섯 개를 시켰어요.
내 것도 그래 안 잡혀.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개 시켰어요.
할머니가 전화 통화를 하고 있네.
네. 그거, 그 시끄러운 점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 닫고 올까? 아니, 이미 다 끝나버렸는데.
아니에요. 자, 이제 포핑코킨 방송을, 후기를 마칠 건데요.
후기.
자, 일단 우르르샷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샀는지 가르쳐줘야지.
자, 우리 동생이 말하는데요. 그, 어, 사실, 산 곳은요, 번개장터인데, 어, 제가 그 산곳 장사하는 곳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우르르샷 보여, 네, 네, 우르르샷 보여드리겠습니다.
번개장터만 가르쳐줄 거예요. 번개장.
짠!
우르르는 아니지, 언니. 이거는 차곡차곡 한 거지.
하긴, 그래, 차곡차곡샷. <laughs> 자, 이거 이렇게 됐어요.
어, 맛있게 생겼어, 스시.
바이바이. 헤헤헤. <laughs>